네, 과연 아이폰 XS Max와 아이폰 XR의 차이가 어느 정도 있을지 지금 확인을 해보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른 IT 채널 이퓨입니다. 제가 지금 아이폰 XS Max 그리고 아이폰 XR 제품을 둘 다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구독자분이 저한테 하나 요청을 해주셨어요. 과연 게임을 할 때 아이폰 XR의 성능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으셔서 오늘은 그 대답을 드리는 영상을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폰 XS Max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플래그십 스마트폰들과 비교를 해서 게임 로딩 속도 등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과연 이런 아이폰 XR 제품은 아이폰 XS 제품과 비교를 했을 때 어떤 게임 로딩 속도 그리고 어떤 그래픽, 어떤 사운드를 보여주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벤치마크 점수를 살펴보면 지난번에 보여드린 것처럼 두 제품이 A12 바이오닉이라는 동일한 칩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벤치마크 점수는 거의 동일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과연 게임을 할 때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제품 모두 제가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을 항상 테스트를 하는데 한번 테스트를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동일한 와이파이에 연결을 해놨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과연 아이폰 XS Max와 아이폰 XR의 차이가 어느 정도 있을지 지금 확인을 해보고 있는데요. 네, 둘 다 게스트 계정으로 했는데 약간 아이폰 XS Max가 빠르긴 하지만 아이폰 XR 제품도 상당히 빠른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접속 속도는 이미 안드로이드 스마트폰과 아이폰 XS Max로 비교를 해본 적이 있는데요. 아이폰 XR 제품의 속도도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비해서는 월등히 빠르다는 걸 이 두 제품의 비교를 통해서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다른 게임들을 플레이를 해봐도 굉장히 빠른 속도를 보여주는 건 비슷해요. 자, 지금 아스팔트 9을 지금 실행을 했는데, 이건 게스트 로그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하나씩 볼게요. 자, 이 정도 속도로 지금 들어온 걸 볼 수가 있고요. 동일하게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게임로프트 게임이죠. 아스팔트 9을 접속을 하면 거의 지금 제가 소리를 꺼놨는데 거의 유사한 속도로 게임이 가능한 걸 볼 수 있고요. 게임 한번 해볼게요.
네, 3위 이상으로 완주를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보신 것처럼 그래픽이나 사운드, 네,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사운드로 감상을 하실 수 있고요. 네, 뭐 이런 기능도 있구나, 이제. 네, 보시는 것처럼, 네, 아이폰 XR 제품을 이용해서도, 네, 아이폰 XS 제품과 거의 마찬가지로 좋은 그래픽, 좋은 사운드로 지금 게임을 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보셨죠? 보시는 것처럼 맥스와 아이폰 XR의 게임 경험은 거의 보시는 것처럼 유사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대화면이냐 대화면이지 않냐의 차이가 있고, 그리고 배터리 성능에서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애플의 발표에 따르면 아이폰 XR 제품이 좀 더 긴 배터리 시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게임을 할 때도 조금 더 배터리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렇지만 속도 그리고 스테레오 사운드 등의 측면에서는 두 제품이 거의 유사한 게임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창세기전이나 뭐 AR 게임 등을 즐기실 때도 네, 거의 동일한 경험을 하실 수 있다는 걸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XR 제품이 가지고 있는 게임 로딩 속도 그리고 그래픽, 사운드 등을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네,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아이폰 XR 제품도 아이폰 XS Max 제품과 거의 유사한 게임 경험을 하실 수 있다는 걸 영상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